시간은 과학자들이 마주하는 가장 신비롭고 설명하기 어려운 개념 중 하나다. 우리는 시간을 당연한 것으로 인식한다. 과거는 기억 속에 남아있고 현재는 손가락 사이로 스르르 빠져나가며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현대 물리학은 시간이 보이는 것만큼 단순하지 않음을 보여준다. 양자역학과 상대성 이론은 실제로 무서운 사실을 드러냈다. 시간은 흐르지 않고 한꺼번에 존재하거나 어쩌면 아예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다. 영화처럼 양자 프레임으로 분해되거나 심지어 거꾸로 흘러갈 수도 있다. 일부 가설은 너무 급진적이어서 물리학자들이 현실을 의심하게 만든다. 만약 그것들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과거, 미래, 현재에 대해 가진 생각은 완전히 틀렸을 수도 있다. 일부 물리학자들은 시간이라는 독립된 실체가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한다. 고전 물리학에서는 시간이 절대적인 양으로 여겨졌다. 뉴턴은 시간이 그저 저절로 흐른다는 생각에 만족했지만 양자역학은 이 개념을 무너뜨린다. 입자들은 마치 시간이 전혀 필요하지 않은 것처럼 행동한다. 그들의 상태는 현재의 분, 초, 순간을 나타내지 않는 파동 함수로 묘사된다. 게다가 양자 얽힘 실험은 입자 간 연결이 거리에 상관없이 순간적으로 확립됨을 보여준다. 이는 익숙한 시간의 흐름이 우주 자체의 속성이라기보다 우리 인식의 한계에 불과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시간이 근본적이지 않다면 아마도 그것은 단순히 정적일 것이다. 블록 우주론에 따르면 시간은 흐름이 아니라 네 번째 차원에 고정되어 있다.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것이 연속체로 동시에 존재하지만 우리는 마치 책장을 넘기듯 순차적으로 인식합니다. 이십 세기 초 아인슈타인은 과거와 미래가 현재와 병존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더욱이 그는 절친한 친구의 죽음 이후 편지에서 과거, 현재, 미래의 구분이 단지 지속되는 환상에 불과하다고 썼습니다. 놀라셨나요? 좋아요를 눌러 보여주세요. 이제 구독하고 계속 지켜봐 주세요. 시간이 실제로 마음의 창조물이라는 점을 탐구하면서 우주는 더욱 기묘해질 테니까요. 시간 문제에 대한 가장 충격적인 견해 중 하나는 물리학자 카를로 로벨리가 그의 저서에서 제시했습니다. 그는 시간이 객관적 실체가 아니라 우리 의식의 산물이라고 주장합니다. 즉, 우리가 인식하기 때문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관찰자가 없는 우주를 상상해 보세요. 시계도 없고 사건을 기록할 사람도 없으니 시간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예측하며 추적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시간은 나타납니다. 즉, 의식이 없다면 우리가 아는 의미의 시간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아는 시간이 모두 환상이라면 그것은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는 의미일까요?
아직 명확한 답은 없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시간이 단지 우리 마음의 현상일 뿐이라면 우리가 근본적인 것으로 여겨온 시간에 대한 익숙한 인식은 균열이 가고 있다는 것이다. 이는 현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다는 뜻이다. 시간은 오직 한 방향, 과거에서 미래로만 흐른다. 깨진 컵은 다시 붙일 수 없다. 몸의 노화는 되돌릴 수 없다. 별들은 필연적으로 타버려 죽은 잔해를 남깁니다. 이것이 사건들을 엄격한 순서로 연결하는 시간의 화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하나의 화살이 아니라 두 개의 화살을 가지고 있고 두 번째 화살이 과거를 향한다면 어떨까요? 과학적 관점에서 일방향 시간의 이유는 시스템 내 무질서의 척도인 엔트로피에 있습니다. 열역학 제이 법칙은 엔트로피가 항상 증가한다고 말합니다. 얼음 조각은 녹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방은 어지러워진다. 오래된 물건은 고장난다. 바로 이 무질서의 증가가 시간의 방향을 정한다. 그러나 여기서 문제가 발생한다. 뉴턴 방정식, 맥스웰 방정식, 심지어 양자역학 같은 물리학의 기본 법칙들을 살펴보면 시간이 반대 방향으로 흐르는 것을 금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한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엔트로피가 감소하고 사건들이 반대 방향으로 일어나는 현실을 보지 못하는 것일까? 물리학은 이미 미시 세계에서 시간이 거시 세계처럼 엄격하게 앞으로만 흐르지 않음을 보여주는 실험을 수행했다. 예를 들어 양자 과정은 양방향으로 동시에 진행될 수 있다. 이천이십이 년 옥스퍼드와 빈의 과학자들은 양자 입자가 시간 속에서 앞으로와 뒤로 모두 이동할 수 있음을 입증했다. 양자역학 방정식에서 반물질과 과거의 연관성. 반물질은 마치 시간을 거슬러 이동하는 것처럼 행동한다. 일부 물리학자들은 반입자가 단순히 시간을 거슬러 이동하는 일반 입자라고 믿기도 한다. 이러한 기이한 현상은 시간이 전혀 경직된 방향성을 가지지 않으며 그 흐름이 관찰자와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음을 시사한다. 시간을 되돌릴 수 있을까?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 이천십구 년 물리학자들은 양자 컴퓨터를 이용해 시간 속 과정을 역전시키는 양자 실험을 수행했다. 마치 실행 취소 버튼을 누르듯 입자의 상태를 과거로 되돌리게 한 것이다. 비록 미시적 입자 수준에서 진행된 실험이지만 시간 역전이 불가능하지 않음을 시사한다. 양자 세계의 입자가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특정 조건에서 거시적 세계도 동일한 법칙을 따를 수 있을 것이다. 시간이 역행할 수 있다면 시간 여행 역시 불가능하지 않다. 킵손을 비롯한 일부 이론은 시공간의 곡률이 시간 루프를 생성해 과거로 이동할 수 있다고 제안한다. 그러나 여기서 인과성 역설이 개입한다. 과거로 돌아가 자신의 탄생을 막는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물리학자들은 역사 자기일관성 이론 등 이 문제에 대한 다양한 해결책을 제시한다. 결론, 만약 우리가 단순히 두 번째 화살을 인지하지 못한다면 어쩌면 우주의 먼 지역에서는 시간이 실제로 역류할 수도 있고 현실의 양자 수준에는 시간이 양방향으로 흐를 수 있게 하는 숨겨진 대칭성이 존재할 수도 있다. 우리는 현실의 한쪽 면만 보는 데 익숙하지만 그것이 두 번째 시간의 화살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은 아니다. 시간이 미래로 뻗어나가는 무한한 선이 아니라 끝없이 반복되는 고리라면 어떨까? 우주가 시작에서 끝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같은 사건들을 주기적으로 반복해서 경험한다고 상상해보라. 시간 고리 가설은 현실이 선형적이지 않고 순환적이라고 제안한다. 이는 우주가 무한히 탄생하고 발전하며 소멸한 후 원래 상태로 되돌아갈 수 있음을 의미한다. 하지만 무엇이 이를 재설정하는가? 일부 우주론 모델은 빅뱅이 일회성 사건이 아니라 연속된 순환 중 하나였다고 제안한다. 예를 들어 빅바운스 이론은 우주가 먼저 팽창한 후 임계점까지 수축하고 다시 폭발하여 새로운 순환을 시작한다고 주장한다. 일부 양자 모델은 시공간이 근본적인 수준에서 순환할 수 있어 닫힌 시간적 곡선을 생성한다고 제안한다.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모두 이 삶을 무한히 반복해 살아왔으며 다시 살게 될 것이다. 시간이 진정으로 순환한다면 미래가 과거에 영향을 미치므로 이미 미리 결정되었다는 의미일 수 있다. 결국 오늘의 당신의 결정은 이미 미래의 사건들에 의해 조건부로 결정된 것이다. 양자 수준에서는 이미 유사한 현상이 관찰된 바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존 휠러의 지연 선택 실험에서 입자가 미래의 관측에 따라 자신의 행동 방식을 결정할 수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이는 우리 우주 자체가 유사한 인과성 순환에 갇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의문을 불러일으킵니다. 폐쇄적 시간적 곡선에 대한 이론적 모델은 우주의 특정 부분이 과거와 미래가 상호 의존하는 지속적인 반복 속에 존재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단순한 인과관계의 세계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니다. 미래가 이미 과거에 영향을 미치는 조율된 시간, 루프 속에 존재하는 것이다. 만약 우리가 정말 루프에 갇혀 있다면 일부 물리학자들은 더 나아가 우주 전체뿐 아니라 시간의 구조 자체가 순환적일 수 있다고 제안한다. 이는 시공간이 붕괴된 후 동일한 물리 법칙으로 다시 시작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 하지만 탈출구는 있을까? 아니면 우리는 끝없이 같은 시나리오를 반복하는 걸까? 매번 이전 순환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전혀 눈치채지 못할지도 모른다. 간단히 말해 이 이론이 맞다면 지금까지 일어난 모든 일은 계속해서 반복될 것이다. 최종 지점도 확정된 미래도 없다. 우주는 단순히 거대할 뿐만 아니라 끊어진 레코드판처럼 무한히 반복될지도 모른다. 시간이 현실의 가장 깊은 수준에서 발생하는 양자 변동의 부수적 효과에 불과하다면 어떨까?
물리학자들은 시간이 전혀 연속적인 흐름이 아니라 양자 거품의 혼돈스러운 춤 속에서 나타나고 사라질 수 있다고 제안한다. 우리가 가장 작은 규모로 내려가 원자보다 작고 양성자보다 작으며 쿼크보다도 작은 세계로 들어가면 우리는 양자 중력의 영역에 진입한다. 여기서 시공간은 고전 물리학처럼 매끄럽지 않고 존 휠러가 예측한 미시적 변동에 들끓는 혼돈의 바다다. 이 양자 거품은 무작위로 생겨나고 사라지는 시공간 거품들로 구성된다. 양자역학의 법칙이 적용되는 이곳에서 가장 충격적인 결과 중 하나는 시간이 연속적이지 않고 불연속적일 수 있다는 점이다. 시간은 강물처럼 흐른다는 일반적인 관념이 틀릴 수 있다. 물리학자들은 시간이 매끄러운 흐름이 아니라 양자 거품 배경에서 발생하는 일련의 양자 사건이라는 모델을 고려 중이다. 일부 가설은 가장 작은 규모에서 시간이 나타나고 사라질 수 있으며 우리가 거시적 관점에서만 이를 연속적으로 인식한다고 제안한다. 인과성, 즉 왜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는 양자 변동의 복잡한 상호작용에서 발생하는 확률적 현상에 불과할 수 있다. 가장 근본적인 의미에서 시간은 아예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 우리가 시간의 흐름으로 해석하는 것은 단지 혼돈스러운 변화들일 뿐이다. 양자 거품을 직접 측정하는 것은 아직 불가능하지만 그 존재에 대한 간접적 증거는 이미 존재한다. 예를 들어 우주선 관측 결과에 따르면 우주선들이 우주에서 장거리를 이동할 때 마치 시공간의 미시적 변동과 충돌하는 것처럼 행동한다. 루프 양자 중력 이론 연구에 따르면 시간은 양자적일 수 있다. 즉 분리된 양자, 즉 가장 작은 분할, 불가능한 단위로 구성될 수 있다는 것이다. 시간이 양자 거품에서 탄생한다면 근본적인 의미에서 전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 밝혀졌다. 이는 과거, 현재, 미래라는 개념 자체가 혼돈스러운 양자 과정에 대한 편리한 해석에 불과함을 의미한다. 따라서 시간은 현실이 아니라 가장 복잡한 환상 중 하나일 뿐일지도 모른다. 여러분의 각 선택이 미래를 바꿀 뿐만 아니라 사건이 전개되는 새로운 우주를 창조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 아이디어는 양자역학의 다중우주 해석으로 알려져 있으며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시간은 근본적인 실체가 아니라 단순히 관찰자가 대체 세계들 사이를 이동하는 효과일 수 있습니다. 고전 물리학에서는 미래가 명확히 정의된 것처럼 보인다. 시스템의 초기 조건을 알면 다음에 일어날 일을 예측할 수 있다. 그러나 양자 세계에서는 모든 것이 다르다. 여기서는 중첩의 원리가 지배하는데 이에 따르면 입자는 동시에 여러 상태에 존재할 수 있다.
천구백오십칠 년 휴 에버릿이 제안한 다중우주 해석은 사건의 모든 가능한 결과가 실제로 발생하지만 평행 우주에서 일어난다고 주장한다. 예를 들어 한 우주에서 동전을 던지면 앞면이 나오고 다른 우주에서는 뒷면이 나온다. 두 결과 모두 실재하지만 각자 고유한 세계에 존재한다. 시간의 정상적인 흐름은 단순히 우리가 한 세계에서 다른 세계로 순차적으로 이동하는 방식을 해석한 것일 수 있다. 매 순간은 분기점이다. 우리의 의식은 대체 현실들 사이의 전환 순서를 시간의 전진으로 인지한다. 이 아이디어는 여러 수수께끼를 한 번에 설명한다. 과거는 고정된 반면 미래는 왜 정의되지 않았을까? 과거는 이미 통과된 분기점들의 집합인 반면 미래는 무한한 가능성의 집합이기 때문이다. 일상에서 양자 중첩의 효과를 절대 보지 못하는 이유는 아마도 각 가능한 중첩 상태가 단순히 자체 우주로 이동하기 때문일 것이다. 시간은 왜 한 방향으로만 흐르는가? 우리의 의식은 논리적 인과관계가 관찰되는 분기점만을 따라 이동하며 나머지는 인식의 문턱 너머에 머물기 때문이다. 현대 연구는 다중우주 해석이 단순한 철학적 논쟁이 아닐 수 있음을 시사한다. 이천이십이 년 물리학자 그룹은 양자 수준에서 대체 현실의 존재를 직접 입증할 수 있는 실험을 제안했다. 만약 각 양자적 결정이 실제로 현실의 새로운 분기를 생성한다면 시간은 객관적 매개 변수가 아니라 세계 간 전환에 대한 주관적 인식임이 분명해질 것이다. 과거와 미래는 동시에 공존한다. 우리는 가능한 사건들의 연속 중 하나만을 인지할 뿐이다. 우리의 의식은 현실의 서로 다른 분기점 사이를 점프하며 전진하는 듯한 착각을 만들어내는 양자 과정일 수 있다. 일반적으로 시간이 우주의 무한한 발전에서 비롯된 환상이라면 과거, 현재, 미래는 동시에 존재한다. 단지 서로 다른 세계에서 우리는 시간의 강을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매 걸음마다 새로운 길을 만들어내는 양자 미로를 통과하는 것이다. 물리학은 우리의 시간 이해가 근본적으로 결함이 있을 수 있음을 끊임없이 증명한다. 우리가 살펴본 양자 시간에 관한 가장 소름 끼치는 다섯 가지 이론은 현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신비롭다는 점을 보여준다. 결국 시간은 단지 환상일 수 있으며 현실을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되는 편리한 구성물일 뿐 객관적으로 존재하지 않을 수 있다. 시간은 양방향으로 움직이거나 말하자면 지그재그로 움직이며 끝없는 반복의 순환을 만들어낼 수 있다. 양자 거품은 시간을 탄생시킬 수 있으며 그 핵심에는 혼돈스러운 양자 변동이 자리할 수 있다. 다중우주 해석은 시간이 무한한 대체 현실들 사이의 전환 효과에 불과하다고 제안한다. 어쩌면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라는 개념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세계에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 단지 우리가 이동하며 시간의 환상을 만들어내는 현실의 층들만이 존재할 뿐이다.